우와, 색깔이 엄청 진한데 색깔이 진짜?
이렇게 너무 많네. 응. 어떻게 저기
지금 보일러 고치려고 설비집 가고 있습니다. 보일러 뜨거운 물이 완전 맛이 가가지고 뜨거운 물 라인을 완전 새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부품 가게에 부품을 사러 가고 있어요. 보온재, 피비관이 보온재가 쌓여있는 게 있고 안 쌓여있는 게 있고 그러네요. 아, 이거 보일러에서 바로 연결하려면은 처음에 중간에 이게 있어야 되네요. 이게 지금 이거, 이거를 열기, 이거 밸브를 연결할 생각이 없었는데 거기에서 부속품에서 사온 건 딸랑 이거 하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여기에 연결하려고 하니까 다 순놈이라서 안 돼요. 원래 빠져있던 건 이거고. 그래서 저기 뒤져 보니까 밸브가 있는데 밸브가 양쪽으로 조이게 돼 있어 가지고 이걸 여기에 삽입을 하고 밑에 이걸 연결을 하면은 피비, 피비 배관 연결하면은 연결이 될 것 같아요. 와씨, 이거 없었으면은 또 공구 사러 갔다 올 뻔했습니다. 이렇게 테프론 안 들어가는 데는 이런 거 엑셀 잘라 가지고 엑셀에 감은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감으면 돼요. 이렇게. 일단 일 단계 성공. 원래 이 밸브는 없어도 되는데 이걸 피비를 연결하기 위해서 중간대로 사용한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이제 틀면, 이건 타공을 하려고 제 친구 곰돌이라고 있어요. 제가 빌려줬습니다. 그래서 저기는 뭐 굵은 건 필요 없고 이 얇은 걸로 해가지고 뚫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표시한 거는 저거 잘못 표시하면은 방에서 방바닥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밑에 쪽으로 가면 방바닥이고 너무 위로 가면 너무 높고, 이거 레벨기로 표시한 거거든요. 여기 밖에 문에 있는 거에서 방바닥 높이가 이 정도 되고 이거보다 조금 높게, 그리고 이제 여기 벽 두께, 외부 벽 두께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넘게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해가지고 여기를 타공하면 내가 원하는 위치에 구멍이 뚫려야 되는데 모르겠네요. 일단 뚫어 보겠습니다.
여기 보면 민규야, 구멍 보여? 잘 뚫렸어? 잘 뚫렸어. 알았어. 아휴, 화장실 가있나 코어가 박혀가지고 안 빠져서 사람 죽겠네 진짜. 아, 보통 일 아니네. 조졌다. 씨. 기계 바뀌고 안 빠진다. 하, 씨. 구멍 뚫다 말고 지금 석고리 가서 청소기 가지고 갑니다. 아, 이게 사선으로 아래로 뚫으니까 코어 거기에 그 모래 같은 게 껴가지고 들어가서 멈춰가지고 빠지질 않아요. 그래가지고 친구 물어봤더니 청소기 대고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진짜 한 두세 시간 고생하고서 결론은 청소기 가지러 갔다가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거기 깊, 깊숙이 박혀 있는데, 아, 그거 빼다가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그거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해봐야죠. 친구 불렀습니다. 안 돼서. 아, 진짜 몇 시간을 이러고 있네. 옆구리도 옆구리에다 넣어야 되겠다. 씨. 그 옆에도 뚫으려다 말았거든? 저거
딱 봤을 때는 요, 요 정도 요 정도 뚫고 들어가야지 딱 고기요.
응응. 그래?
응. 아까 내가 준 코아 가방에
뜨거운 물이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어찌됐건 그냥 대충 마감은 했어요. 아까 오전에 수도 사업소 가가지고 감면 혜택 받습니다. 그거 땅 속에서 물이 새야지 감면을 해주더라고요. 만약에 보이는 데서 새면은 절대 안 해주고, 땅 속에 새가지고 안 보였던 거는 용서해주는 그런 게 있나봐요. 그래서 아무튼 감면을 오십 퍼센트 정도 받았어요. 이십오만 원에서. 그래서 그거 받고 이제는 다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긴 딴 데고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